서해는 중국의 핵심 경제지대 대부분이 다 있는 바다이자 베이징으로 들어가는 입구인 보하이만이 있는 곳으로 중국은 이 바다를 잃는 순간 수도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상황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동안 중국은 서해에 있는 북해함대에 대부분의 최신형 함정들을 배속하고 있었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중국의 유일한 동맹, 러시아와 접점인 동해에까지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동해는 동아시아의 새로운 화약고가 될 수 있다고 여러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 일본 통합막료본부와 중국 글로벌타임스에 따르면 지난 십팔 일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 소속 공오오형 구축함 난창함, 공오이디형 구축함 청두함, 공오사에이형 호위함 다칭함 등 세 척이 동해로 진입했습니다. 글로벌타임스는 난창함의 첫 동해 항해라고 말했는데요. 일본 통합막료본부는 십팔 일 오전 열한 시쯤 일본 해상자위대가 이들 중국 전투함 세 척이 스시만 남서쪽 이백오십 킬로미터 공해를 항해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일본 통합막료본부도 난창함을 처음으로 확인했다고 덧붙였는데요. 중국 전투함은 대한해협에서 동해로 항해했습니다. 지난해 일월 취역한 난창함은 길이 백팔십 미터의 만재 배수량 일만 삼천 톤에 달하는 대형 구축함입니다. 우리 세종대왕함의 만재톤 수량이 만 톤인 것을 감안했을 때 아시아에선 가장 큰 전투함인데요. 중국이 스텔스 전투기까지 잡아낸다고 자랑하는 능동 위상배열 레이더가 달려 있습니다. 최대 속도 마하 삼을 내는 와이제이 십팔 함대함 미사일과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씨제이 십 함대지 미사일도 싣고 있죠. 중국의 씨씨티비는 일월 북해함대에 취역한 구축함 난창함은 일만 삼천 톤에 달하는 대형 구축함이다. 각종 최신 장비와 무기를 탑재했다며 중국에선 중국판 줌월트라고 자랑합니다. 군사평론가 숭중핑은 난창함이 원양 순찰 능력을 갖추게 됐음을 보여준다면서 이번 작전은 일상적으로 계획된 것으로 난창함이 항행 과정에서 전투 능력을 연마하기 위한 것일 가능성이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이에 일본도 구축함을 계속 취역시키고 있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탄도미사일 공격에 대처하는 일본 해상자위대 최신의 이지스 구축함 하구로가 십구 일 취역해 실전 배치됐다고 지지통신과 도쿄신문 등이 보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이지스 구축함 하구로는 이날 요코하마 재판마린 유나이티드 공장 부두에서 인도식을 갖고 사세보 기지에 배속했는데요. 하구로 취역으로 일본 정부가 이천십삼 년 확정한 방위계획 대강이 탄도미사일 대응 전력을 향상하기 위해 마련한 이지스함 여덟 척 체제를 구축하게 됐다고 매체는 지적했습니다. 작년 삼월 배치한 이지스 구축함 마야와 마찬가지로 하구로함은 조기경보기 등과 순항미사일, 적 전투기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공동교전 능력 시스템을 갖췄는데요. 또한 하구로함은 일본과 미국이 공동 개발한 사정거리 천 킬로미터 이상 요격미사일 에스엠 쓰리 블록 이에이 발사 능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구로함은 기준 배수량이 팔천이백 톤으로 전장 백칠십 미터, 전폭 이십일 미터이며 건조비가 천칠백억 엔에 달했는데요.
일본은 마야함에 이어 하구로함까지 투입함으로써 근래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 도발을 계속하는 북한과 중국의 위협에 맞서 미국과 공조에 대처하는 능력을 크게 높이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하구로함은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해상자위대 군함으로는 여덟 번째가 됩니다. 이처럼 우리 앞바다를 두고 주변국에서 군사력을 꾸준히 증강시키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우리나라도 대응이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동해의 군사요충지 울릉도에 울릉공항을 건설 중인데요. 울릉공항의 동해에서의 역할은 무궁무진합니다. 울릉공항에 우리 전투기를 배치한다면 해상 제공권을 우리나라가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중국이 동해에서의 제공권을 잡을 수 있는 대안은 북해함대에 소속된 랴오닝함이 유일한 대응책입니다. 랴오닝함의 함재기 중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젠이십과 젠삼십일에 맞설 수 있는 전투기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인데요. 우선 우리나라의 에프 삼십오는 A타입으로 공군기입니다. 반면에 랴오닝함의 젠이십과 젠삼십일은 함재기인데요. 공군기와 함재기의 차이점은 무장입니다. 공군기가 함재기보다 일 소티에 사용할 수 있는 무장이 월등히 많죠. 파괴력 면에서도 우리나라의 에프 삼십오가 월등합니다. 두 번째는 젠이십과 젠삼십일은 중국이 만든 스텔스기로 젠이십의 스텔스 능력은 형편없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 예로 인도 공군이 러시아제 수호이 삼십 전투기 레이더로 수백 킬로 밖에서도 너무 쉽게 탐지됐다고 인도 언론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엔진 성능도 많이 떨어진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짝퉁의 나라답게 미군의 무기와 러시아 무기를 불법 복제하여 외형만 그럴싸하고 내실은 그러지 못한 것이 한계입니다. 반면 에프 삼십오는 세계가 인정한 스텔스 전투기인데요. 레이더 전시기상 에프 삼십오는 새 한 마리보다도 레이더 반사 면적이 적습니다. 말 그대로 젠이십과 젠삼십일 전투기 조종사들은 육안으로 확인될 때까지는 에프 삼십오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요. 또한 현대전에서는 전자장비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은데 에프 삼십오는 젠이십과 젠삼십일의 레이더 전시기에서 타겟팅이 되지 않아 모든 전투를 자동 전투 시스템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젠이십과 젠삼십일의 매뉴얼 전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전투기 조종사의 역량이 중요한데요. 여러 사례를 보면 우리나라 조종사의 역량이 중국 조종사의 역량보다 월등하죠. 조만간 케이에프엑스의 양산이 시작된다면 에프 삼십오가 나서지 않더라도 어떻게 될지는 자명한 일입니다. 또한 울릉공항은 지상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데요. 우리 국산 천궁 대공 미사일과 미국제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적 함재기와 미사일을 요격하여 혹시 모를 적들의 울릉공항 미사일 공격에 대비할 수 있고, 또한 전투기 간 공중전이 발생하면 지상 미사일로 화력 지원을 통해 우리 전투기 조종사의 생존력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울릉공항의 별명은 불침항모인데요. 말 그대로 침몰하지 않는 항모죠. 항모 하나를 지키기 위해 항모전단을 꾸리는데요. 구축함부터 호위함, 군수지원함 등 딸린 식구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만큼 적 공격에 취약해 보디가드들이 많이 필요한 브이아이피인 셈이죠. 그리고 미사일 하나라도 상갑판에 맞게 되면 수리가 될 때까지 함재기들은 이함하지 못하는데요.
수리하려면 정비창까지 가야 하는데 동해에서 중국까지는 꽤 거리가 있고 충무공의 후예들이 도망가는 항모를 그냥 놔둘 리 없습니다. 아니면 계속 호위 전력의 도움을 받고 있어야 하는데 함재기를 이함시키지 못하는 항모는 항모로서의 생명을 다했다고 봐야죠. 또한 어뢰 공격이라도 받으면 동해에 수장된 항모로 기록되죠. 그에 반해 울릉공항은 미사일 한 발로는 침몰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어뢰 공격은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또한 활주로에 미사일 공격을 받아도 갑판과 달리 바로 임시 수리가 가능하여 활주로의 역할을 계속할 수 있죠. 우리나라 동해는 깊은 수심으로 유명한데요. 깊은 수심은 우리나라 잠수함들의 좋은 놀이터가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잠수함은 비대칭 전력의 대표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잠수함 능력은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죠. 미국 하와이에서 열리는 림팩훈련에서 우리나라 잠수함 하나가 미국의 항모전단을 농락했던 일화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은밀히 움직이는 잠수함에게는 이지스함이든 항공모함이든 그저 사냥하기 좋은 먹잇감에 불과한데요. 바다의 암살자 잠수함이 평균 수심 천육백팔십사 미터인 동해에서 활동한다면 아무리 좋은 음파 탐지기로도 탐색을 하여도 사막에서 바늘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잠수함이 스텔스 전투기보다 더 무서울 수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드라마 빈센조에서 주인공 빈센조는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픈 주먹은 뒤에서 날아오는 주먹이다. 어떻게든 육안으로 탐지가 가능한 스텔스 전투기와는 다르게 기본적으로 대잠전의 기본 전제는 잠수함이 어느 곳에 있다가 아니라 어디에 있을 것이다입니다. 어디서 날아올지 모르는 어뢰 공격과 불쑥 튀어나와 레이더에 탐지됐을 땐 이미 피격돼버리는 수중발사 미사일은 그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아픈 주먹이죠. 또한 위치를 예상하고 어뢰 또는 폭뢰 공격을 가해도 이것이 피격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음파 탐지기로 폭발음을 청취하는 것인데 이것 또한 피격됐을 것이다로 끝나죠. 그리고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보급입니다. 동해로 들어오는 가장 빠른 항로는 대한해협을 통하는 길인데 우리 해군이 이 좁은 대한해협만 잘 막아도 동해에 들어온 중국 군함들은 보급이 되지 않아 말라 죽게 되죠. 중국은 미국이 아시아에서 동맹을 끌어들여 중국을 포위하려 하지만 한국은 미국의 전략에서 가장 약한 고리가 될 것이라고 중국 언론이 분석했는데요. 관영 환구시보의 영문판 글로벌 타임스는 한국이 정치적, 경제적으로 중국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주도하는 중국 봉쇄를 위한 아시아 동맹에 거리를 둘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물론 중국이 우리나라를 상대로 경제적 제재를 가하면 타격이 없을 순 없겠죠. 하지만 국가의 존폐 여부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목숨을 담보로 경제적 손실을 지키는 바보가 있을까요? 중국은 동북공정, 김치공정, 한복공정을 통해 우리나라의 좋은 것들은 다 뺏어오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중국의 속국으로 생각하면서 외교적 결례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도 합니다. 땅만 큰 중국 같은 소국에 우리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